예, 오늘도 주 안에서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교제할 수 있도록 귀한 시간, 만남의 시간 돼서 참 감사하고, 또 말씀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듣는 우리에게는 각자의 그 마음속에 어둠이 물러갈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을 향한 우리에게 소망이 있죠. 그런 부분도 또 은혜 속에서 응답이 될 수 있기를, 또 하나님 영광을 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는요, 그 로마서 1장 그 18절 내용을 중심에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그 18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란 말씀이에요. 자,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진노, 예, 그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 하나님의 진노가 왜 있을까요? 원칙은 뭐 하나님의 본성이 뭐예요? 사랑이죠? 하나님의 마음이 뭐예요? 긍휼이죠? 그런 근본 하나님의 본체가 사랑이고 속성이 긍휼인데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잖아요. 구원받게 하죠? 그런데 오늘 로마서 1장 18절에서는 하나님의 진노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의 진노는 누구에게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첫째는 불의로 진리를 막는다. 그러니까 밤은 뭐예요? 어둠이죠? 낮, 밝음이죠? 예, 그러니까 어둠과 밝음, 어둠과 빛은 같이 조화가 안 되잖아요. 어둠이 있다라고 할 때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물러가는 겁니다. 그런데 불의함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 그 모든 신령한 복에 대해서 용납이 안 되겠다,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는 불의한 자에게 임하는데 그 불의한 자의 그 속성을 보면은 첫째로 여기 보십시오. 경건치 않는다. 경건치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된 마음을 안 갖는다는 거죠. 예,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먼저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그 중심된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그게 바로 경건이죠.
그런데 불의함이라고 하는 것은 곧 내가 경건할 수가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불의로 진리를 막는다고 했는데 불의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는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 스스로가 쌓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킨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에서 우리가 벗어났다, 하나님의 진노에서 해방받았다. 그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이에요? 진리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경건한, 그 경건이 뭡니까? 하나님과 소통이잖아요. 하나님과 관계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수가 없지요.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보십시오. 그건 하나님 주신 놀라운 선물이잖아요. 긍휼을 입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은혜를 입었잖아요. 은혜를 입었으니까 하나님의 모든 것이 신령한 복이 은혜 입은 자 속에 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아버지 사랑 안에 거하고, 아멘. 아버지 기쁨이 내 안에 있고 그 기쁨이 주님의 기쁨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요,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요, 하나님으로부터 마침 노아처럼 은혜를 입어서 의인된 자요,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과 동행한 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그 은혜 속에서 그때 당시에 온전하다, 완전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떻든 하나님의 진노라고 하는 것은 바로 불의함으로, 예, 첫 아담 안에서 내 자신의 그 불의가 하나님의 진리를 막고 있다. 예, 하나님의 진노를, 진리를 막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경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들에게 뭐가 임한다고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그래서 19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그들 속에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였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을 하나님이 창조할 때 하나님 알만한 것이 사람에게 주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유대인들에게는 모세로 하여금 율법을 줬죠. 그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 알만한 것, 예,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의로우시구나, 하나님은 거룩하시구나, 또 하나님으로 하여금 복을 받게 하구나, 하나님을 경외하구나. 그게 바로 무엇이었어요? 그게 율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과 저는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그거 율법과 같은 아주 방향 전환을 정확하게 제시한 게 뭐예요? 나침반이죠? 그게 바로 여러분과 제 마음속에는 양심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양심을 향해서도 하나님을 알만하다 이 말이죠. 그건 속일 수가 없잖아요. 예, 어느 누가 양심 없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양심은 뭐 볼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 어떤 과학 현미경으로도 나를 비춰서 나를 본다고 할 때도 그것은 곧 내 양심을 볼 수가 없어요. 이것은 살아있는 사람에게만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아, 양심이 있구나. 양심의 소리를 들을 수 있지요. 그것을 일컬어서 하나님 알만한 것이 네 속에 있다. 핑계할 수 없다. 왜냐하면 아니 하늘의 별을 봐보십시오. 아니 우주 만물을 한번 봐보십시오. 그게 저절로 생겼겠어요? 그건 저절로 생긴 거 아니에요. 반드시 조물주가 있는 거예요. 조물주로 하여금 우리가 피조물이 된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 뭐 거역한다고 해서 부인한다고 해서 없을 수 있겠냐고요? 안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사람들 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알만한 것으로 하나님을 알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거역한단 말이죠. 그게 왜 그럴까요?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자신의 불의가, 어둠이 그 진노로 하나님의 진리를 막는 거예요. 진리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예, 진리의 빛이 우리 마음에 들어와야 되는데 거역하는 거예요. 내 자가, 내 의가, 내 생각이, 불의한 마음이 밀어내니까 진리 가운데 내가 순종이 안 되고 그 빛이 항상 우리에게 비추려고 그러죠. 마침 예수님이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그랬잖아요. 내가 네 마음의 문을 두드린다. 마음의 문을 열어라. 내가 너에게 들어가마. 내가 너에게 들어가면 너는 나로 그리스도로 인해서 사라지고 그리스도는 너로 인해서 사라진다. 이게 신령한 것을 먹고 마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믿음 안에 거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네 위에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로마서 2장 5절에 보면 이런 모든 것을 일컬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 고집이 회개하지 아니한다. 예, 그러니까 고집 참 대단합니다. 예, 아, 저 사람 참 고집스럽다. 예, 그 고집, 아집, 예, 그 고집을 버려야 되는데 고집을 버리질 못하는 거예요. 그 고집 때문에 인생이 망하는 거고 고집 때문에 고생하는 거예요. 예, 그 고집을, 예, 내 생각에 그 고집 버리고 하나님의 고집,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내가 받아들인다고 하면 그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왜? 하나님의 생각을 가질 수 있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잖아요. 행복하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무슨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겠어요? 근본 하나님의 진노, 저주가 다 끝난 거죠. 아멘. 자, 그래서 오늘 로마서 12장 19절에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라. 그렇습니다. 예, 원수 갚는다, 이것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의 원수를 갚느니라. 그러니까 원수 갚으려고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그 원수가 주리거든 먹여라. 그러면 외로 하나님의 진노 머리에다가 뭡니까? 숯불을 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마음속에 사랑 외에는 할 수 없고, 또 하나님의 마음은 저들도 그 고집이, 그 불의함이 다 애통하고 회개하는 마음. 그 회개가 뭡니까? 메타노이아죠? 생명 얻는 회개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거죠? 예. 완전히 내 고집, 내 중심이 하나님의 중심으로 바뀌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회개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제 원수가 갚는 일들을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맡겨드립시다. 왜? 주님이 해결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예, 골로새서 3장 5절 6절에 보니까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그랬어요. 땅에 있는 지체 뭡니까? 땅에 있는 지체는 많은 아집과 고집 속에서 불의함 속에서, 여기서는 열거할 때 뭐냐면은 모든 부정과 사욕, 예, 악한 정과 욕심, 탐심. 근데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쌓이게 되어지고, 이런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고, 이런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축복의 얼굴을 보지 못한다. 자, 그래서 오늘 로마서 1장 18절 중심을 통해서 내가 이제 내 자신의 불의가 하나님의 진리를 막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으니까 내 고집이 끝까지 내 고집대로 살 것이 아니라 완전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약속한 언약의 축복이 계속 넘치도록 신령한 복을 받고 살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하시고 주 안에 있는 신령한 복을 마음에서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